자, 요거하고 쉬는 시간이니까 잠깐 보세요. 가락고 7번에 보면 공차 2라는 거 밑줄 한번 쳐주시고. 후. 거기 A3이 있고 A7, A6이 있잖아. 그럼 A3은 뭐가 되는 거냐면 첫째 항에다가, 그죠? 첫째 항에다가 2D니까 이게 4고, 얘는 첫째 항에다가 5D니까 이거 10 아니야, 10. 그리고 거기 절대값 있는 데다 집어넣으면 벌써 승부가 나온다니까? 이게 집어넣으면 A 더하기 3이라는 절대값과, 응? 거기 보면 A 더하기 7이라고 하는 절대값이 같다라는 이야기가 나와요. 그죠? 그래, 안 그래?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이거 딱 봐도 A 더하기 3이랑 A 더하기 7 중에 누가 더 큰 녀석이에요? 당연히 A 더하기 7이 더 크지. 맞아, 아니야? 그래, 안 그래? 그러면은 경우의 수는 총 3가지가 있습니다. 등호니까. 야, 이게 얘가 더 큰 거야. 얘가 더 큰데, 큰 게 확실하니까 두 가지밖에 없네, 경우의 수가. 얘가 마이너스가 나오고 플러스가 되는 경우가 하나 있고, 세 가지라고 봐야 되나? 얘가 0이 되면서 얘가 플러스가 되는 경우가 있고, 맞아, 아니야? 마지막으로는 얘가 플러스가 되면서 얘가 플러스가 되는 그런 경우가 있고. 알겠어요? 이해가 됩니까? 안 됩니까? 이해가 됩니까? 아니, 오른쪽이 무조건 크잖아. 오른쪽이 크다는 거는 양수보다, 음수보다 양수가 클 때, 0보다 양수가 클 때, 양수보다 양수가 클 때, 이렇게밖에 없잖아. 오른쪽이 0이 와도 안 되고 오른쪽이 마이너스가 와도 안 되고, 그죠? 그럼 될 수 있는 게 지금 요거밖에 없다 이거야. 하나 더 있나? 없죠? 여기 또 있나? 이렇게 마이너스하고 0일 때 있나? 요거까지 있을 수 있다고 봐야 되겠다. 보여? 큰 쪽에 있을 때는 이거 말고는 있어, 없어? 없죠? 그지? 자, 그럼 여기서 확인을 해보는 거야. 이게 과연 되는가 안 되는가. 야, 네 가지라 그러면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음수면, 얘가 음수면. 얘가 음수면 마이너스를 달고 나올 거 아니야. 이렇게. 양수면 이게 크게 해서 여기 그냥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얘가 0이면 뭐가 돼요? 0이면. 0이면 A가 마3이 나오는 거지 뭐. 여기다 집어넣으면 양수 나오잖아. 이해돼요? 그 다음 마지막은 세 번째는 요거 양수, 양수 하면 이건 말이 안 되고 불가능이잖아. A 더하기 3이 A 더하기 7이 될 수는 없죠. 그러니까 얘는 안 되니까 이건 불가능하고. 여기 위에서는 A가 뭐가 나오냐? 이거 넘어가고 넘어가고 하면 A가 마이너스 5가 나와요. A가 마이너스 5. 그 다음 마지막으로 얘가 음수하고 0 나오면은 이게 안 되는 게 A 더하기 3이 음수 이렇게 되고 되나? A가 마이너스 7 이러면은 되나?
요렇게. 보여 안 보여? 후! 이해돼요? 그럼 A가 마이너스 7이 되면서 뭐 이런 식으로. 그러면 후보 선수가 1, 2, 3 이렇게 후보 선수 세 가지. 그 중에 이제 되는지 안 되는지 찾아보면 <clears throat> 공차가 2인 등차 수열이 얘를 만족시킨다. 이때 AN이 107을 넘어가게 되는 만족시키는 n의 최소값을 구하여라. 뭔 말인지 이해되세요? <clears throat> 근데 얘들아, A 봐봐. 생각해보니까 이게 0인데 이게 마이너스라는 게 말이 돼요? 한쪽이 0이면 얘가 마이너스라는 게 말이 돼요? 아니, 얘가 0이면 얘도 0 아니야, 맞아? 음수 안 되지? 얘도 안 되는 거고. 얘가 0인데 얘가 양수라는 게 말이 돼요? 0이면 얘도 0이지 같이? 얘도 안 되고. 그래서 될 수 있는 A값은 이거밖에 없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은 첫째 항 나왔고 공차 나왔으니까 AN이라는 녀석은 2n-7이라는 녀석이죠? 그 녀석이 뭐보다? 거기 보면 107보다 큰. 해서 최소값 찾으면 되겠다.